저희 나라가 출산율 지금 굉장히 낮아요. 그래도 수치로 나오는 거 보면 출산율이 한 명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되게 안 좋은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인구 100명이 있으면 90명을 낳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서서히 인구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인구 절벽이 뭐 2030년이다, 2050년 가면 난리가 난다, 뭐 이런 얘기 있어요. 근데 예전에 뭐 우리나라 한국도 그렇고 최근 뭐 현대 근대사에도 그렇지만 아이는 부모가 낳지만 키우는 거는 한 마을에 같이 키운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옆집 할머니도 봐주고 뒷집 할머니도 봐주고 앞집 할아버지도 봐주고 논에 나갈 때 데리고 나가고 뭐 또 이런 그 경사 있으면 같이 즐거워하고 축하하고 백일잔치 해주고 독일잔치 해주고 돌잔치 해주고 뭐 이런 거죠. 그런데 최근에 제가 목욕탕 가보면 예를 들어서 목욕하는 사람이 한 20명 있잖아요. 20명 중에 아이가요, 한 명이 있을까 말까요. 근데 그 20명 중에요, 10명은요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. 제가 58이거든요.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고 그 중에 10명 내지 한 8명은 저보다 나이 어리신 분들이에요. 20명 중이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지금 우리나라 현상이에요. 그런데 아이들이 목욕하러 오잖아요. 그러면 난리가 나요. 난리가. 애들이 물장구 치고 시끄럽고 막 아빠 따라다니고 심지어 울기도 하잖아요. 그러면은 막 옆에서 어른들이 시끄럽다고 그러고 물 팍팍 튀기면서 조용해! 넌 버르장머리 이렇게 없어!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럼 그 듣는 아빠가 기분이 좋겠어요? 나쁘겠어요? 그럼 집에 가서 와이프한테 얘기하겠죠. 그럼 와이프 또 동창회 가서 얘기하겠죠. 그럼 그 동창회 가서 들은 사람들 후배들 모임에 가서 또 그 얘기하겠죠. 그럼 지금 젊은 사람들이 애를 낳고 싶겠어요? 애를 낳기 싫겠어요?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고 싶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어린아이가 있으면 혹시 걔가 넘어지지 않을까, 혹시 그 뭐 얕은 물이지만 물에 빠져서 물 먹진 않을까, 또 어디 수도꼭지에 머리 부딪혀가지고 피나진 않을까 염려스럽잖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 면도하고 면도 껍데기들 막 이렇게 버려, 플라스틱들. 그거 밟으면 발바닥에 피나거든요. 어른이 피나는 건 괜찮아. 애가 남은 거 얼마나 속상합니까? 그런 것들 저희가 이렇게 다 감안해서 우리가 막 공동 양육한다는 마음을 갖는 게 이런 저출산을 대비하는 기본적인 국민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